네, 안녕하세요. 주식 불방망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설정 부탁드리고, 어제 많은 분들이 또 문의를 주셨어요. 영상 하단에 보이는 번호와 영상에 보이는 번호로 성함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성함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날 순차적으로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목은 이제 영화테크입니다. 전기자동차 부품 회사이고요. 뭐 전기차, 이차전지, 전력변환 관련 핵심 부품을 자체 개발 공급하는 회사이다. 요즘 뭐 특히나 아주 핫한 반도체, 전기차, 수소차 관련주입니다. 현재 이제 전기차가 출시는 되었지만 아직 보편화가 되었다고 하지 않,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상용화가 본격적으로 이뤄진다면 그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전기차는 이제 현재 충전 시간이 뭐 열다섯 시간 정도로 오래 걸린다는 점과, 그리고 한번 완전 충전 시에 주행 가능 거리가 뭐 사백 킬로미터밖에 안 된다는 점, 뭐 그리고 충전소가 많지 않다는 이유로 아직까지는 보편화가 되지 않은 상태이죠. 반면 이제 장점으로는 뭐 대기 오염이 없고 소구, 소음이 적다는 장점, 뭐 구조가 간단해서 유지 비용이 저렴하기에 뭐 충전하는 배터리 부분이 자연스레 해결이 된다면 대중적인 차로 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앞으로 그럴 때는 이 종목도 이제 수혜를 받겠죠. 정부의 그린 뉴딜과 수소차, 전기차 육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영화테크 주가 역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특히 제너럴모터스와의 계약이 이천이십팔 년까지라는 점이 앞으로 영화테크 주가의 전망을 긍정적으로 보는 측면은 있습니다. 차트도 한번 봐볼까요? 이제 현재 전고점을 향해서 또 다른 파동이 시작된 상황입니다. 만약 이 종목이 이만 이천이백 원, 이만 이천이백 원 뚫고 올라가는 그림이 한 번 더 나오기 시작한다면 전고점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크고, 현재 전고점을 뚫을 시에는 두 번이라는 전고점 돌파 시도가 있었으므로 보다 쉽게 더 많이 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눌리게 된다면 재차 크게 빠질 수 있으니 그 부분은 조심하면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